할렐루야. 유월 육일 수요일 묵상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오늘은 현충일입니다. 이 땅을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바친 선지 선열들을 기리는 날입니다. 현충원에 많은 사람들이 묻혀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조국을 위해서 목숨을 바쳤지만 시신을 찾지 못해서 행방불명되어서, 그리고 증거가 없고 물증이 없어서 현충원에 묻히지 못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땅의 사랑과 평화를 위해서 헌신하였습니다. 현충원에는 어떤 사람들이 묻힐까요? 국가를 위해서 일한 사람들입니다. 가정의 매인 몸이고 자녀를 두었고 부모님을 모시는 사람들이었지만 국가의 매인 몸이었습니다. 국가를 위해서 살아간 사람들입니다. 가정보다 개인보다 국가를 위해서, 특히 전쟁이 났을 때 두 손 두 발을 걷어붙이고 나라를 지키고자 뛰고 달렸던 사람들, 독립을 위해서 뛰고 달렸던 사람들, 국가가 존재하기 위해서 국가라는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몸부림을 친 사람들이 가는 곳입니다. 이번 주 말씀은 교회에 대한 말씀입니다. 일곱 교회가 등장합니다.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이었습니다. 교회는 많은 사람들이 소속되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하시는 말씀이었습니다.
요한 사도 시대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이 시대에 이르는 교회와 사람들에게, 성도들에게, 그리스도인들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에베소 교회가 제일 먼저 야단 맞았죠. 에베소 교회, 일곱 교회 중에서 에베소 교회가 아마 장자 역할을 했을 것입니다. 충성된 자들이 제일 많았을 것입니다. 일꾼들이 많았을 것입니다. 일 잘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역사를 일으키는 자들이 많았습니다. 이들에게 정말 수고 많았다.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내가 안다. 악한 자들을 용납지 아니하고 그리고 자칭 사도라 하는 자들을 내버려두지 아니하고 시험에서 그들의 거짓된 것을 네가 드러내고 참과 거짓을 가려낸 것은 참으로 훌륭하다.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하고 참으로 부지런하게 헌신하는 일을 했다 하셨습니다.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네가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다 하셨습니다. 너의 그 처음의 사랑이 어디에서 떨어졌느냐? 가만히 생각해봐라. 회개하라. 처음 행위를 가져야 한다. 처음 사랑, 그 사랑으로 인해서 네가 뛰고 달렸던 행위, 그것을 다시 가져라. 그러지 아니하면, 그것을 회개치 아니하면 내가 너를 향해서 이루고자 하는 하늘의 뜻, 촛대, 그것이 그 자리에서 옮겨진다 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인 여러분, 삶을 살아가면서 처음의 마음, 처음 사랑이 떠날 때가 있죠. 어떨 때입니까? 실망할 때, 그리고 새로운 것을 알았을 때, 생각지 못한 것을 알았을 때, 충격받았을 때, 밥을 먹긴 먹어야 되는데 감사한 마음으로 먹지 못합니다. 일을 하긴 하는데 즐겁게 일을 하지 못합니다. 마음이 변해버린 거죠. 특히 사람들을 향해서, 형제를 향해서 실망할 때 어떻습니까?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자세히 알아야 될 것은 그 형제가 허물이 있고 죄를 범했다 할지라도 하늘은 그 형제를 쓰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수많은 제자들을 쓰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육신을 통해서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내다 보니까 형제의 허물과 죄를 알고 실망하게 됩니다. 아는 순간부터 이제 마음이 변해버리죠. 이것이 바로 사람들의 마음입니다. 하늘은 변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늘은 예나 지금이나 함께하고 계십니다. 근데 사람이 문제입니다. 자기 자신의 잘못된 생각이 문제입니다. 하늘은 심판하지 않으시는데 본인이 심판해버립니다. 다른 말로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심판한다라고 합니다. 심판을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뜻을 두고 심판합니까? 하나님의 근본된 뜻을 생각하며 책망할 줄 알아야 하는데 사람들은 그러하지 못합니다. 그저 실망해버리고 그저 실족해버리고 어떤 사람은 신앙을 떠나버리기도 합니다. 자기는 손해본 것이 없는데, 자기는 상처받은 것도 없는데 사람들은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를 하시느냐, 하늘이 어떻게 생각을 하느냐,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기름 부음 받은 자는 생명을 함부로 심판하지 않습니다. 그 형제의 죄가 드러난다 할지라도 그 형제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지 않습니다. 기름 부음을 받지 못한 사람들은 형제의 허물과 죄가 드러났을 때 모든 것이 실망되고 실족해지며 좌절해지며 좌절해버리며 그 생명을 멀리해버립니다. 허물과 죄가 드러나지 않을 때는 그토록 잘 지냈지 않았습니까? 그토록 존중하지 않았습니까? 좋아하지 않았습니까? 원래부터 자기가 보기에 허물과 죄가 있었습니다. 자기가 몰랐을 뿐입니다. 그러나 하늘은 허물과 죄를 정죄하지 않았고 품어주고 용서해주며 그 생명을 하늘길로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기름 부음 받은 자가 있느냐 없느냐, 사명자가 있느냐 없느냐 너무 중요합니다. 사명자를 만나야, 사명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생명시하는 사람입니다. 목숨을 걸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사람입니다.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만나야지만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라야지만이 생명의 길로 갈 수가 있습니다. 자기의 허물과 죄를 품어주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에 허물과 죄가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한 사람 쳐내고 또 쳐내고 또 쳐내고 하면 자기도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에베소 교회에다가 하신 말씀입니다. 장자된 교회, 에베소 교회, 처음에 사랑이 떨어졌다. 너 네가 하늘을 향하는 처음의 사랑을 버리지 않도록 하라. 이것을 지키는 자는 성령의 은혜를 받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서머나 교회에 있는 사람들, 사람들이 보기에는 환난과 궁핍 속에서 살아가는 것 같지만 하늘이 보시기에는 부유한 사람들이었습니다. 특히 유대인들이 훼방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진짜 유대인이 아닙니다. 온전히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사단의 회라 하였습니다. 사단의 회, 회가 무엇입니까? 남을 헐뜯고 비방하는 겁니다. 여러 사람들이 모여서 헐뜯고 비방하고 하나님의 뜻, 싹을 자르고자 하는 자들입니다. 힘들면 힘들수록, 네가 고난을 받으면 받을수록 두려워하지 말라. 사단이 반드시 너를 시험한다. 그럴수록 네가 죽음이 임박할수록 죽도록 충성하라. 죽음이 임박했느냐? 죽고 싶으냐? 너무 힘드냐? 그러면 죽도록 충성하라. 생명을 걸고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준다라는 말씀을 서머나 교회에 하셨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현충일입니다. 이 땅을 위해서, 그리고 이 전 세계의 사랑과 평화를 위해서, 지구촌을 위해서 목숨을 어, 아끼지 않았던 생명들을 기억하여 주시며, 하나님 그들의 이 땀과 피가 헛되지 않길 원합니다. 그들의 영혼의 넋을 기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살펴 주시옵소서. 그리고 저희들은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사랑과 평화를 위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말씀을 듣는 그리스도인들, 자신의 몸을 가지고 하나님의 이 땅을 지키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말씀이 선포되었으니 말씀을 받고 은혜를 받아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육의 생각으로 말씀을 판단하지 않게 하시며 자기에게 해당되는 모든 말씀을 잘 받아들이고 귀 있는 자는 성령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감사함을 드리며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